이게 남아서 사야 돼. 엄청 크다. 이거 엄청 큰데?
엄마,
의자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게 수납이 별로 안 좋은데?
네,
이 정도면은?
네, 마마, 네, 마마, 네,
심하게 안 좋은데? 그러니까 이건 너무 심해.
근데 다른 것도 다 그래.
나도도, 네,
일단 담아봐봐.
담아봐.
아빠, 네,
어, 그다음에
아니요, 네.
이게 참 이미지 여기까지 오는 거지. 되게 낮은 거지. 저거는 그래도 다리가 있어서 조금 예뻐. 수납 가방이 안 붙어 있어. 수납 가방은 따로 있어야 돼.
아, 그래?
음.
마마, 마마.
음, 이거 부끄러웠네.
왕자님 만드세요.
해줘야 되는데 지금 티켓이 다 팔렸대. 그래서 그냥 이거를 쓰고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대.
아, 그래? 그러니까 엄마가 대신 만들어줄게요.
그러면 파파가 사킨 야르카라네. 무조건これやとねとね. 먼저 이거는 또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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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몽준이 봐봐, 귀엽지? <laughs>
이렇게 해서
귀여워. 진짜 귀여워.
네.
우와, 뭔가 만들었어?
어제 거야.
도깨비 같네, 도깨비. 도깨비 같아. 이야, 도깨비 같아. 멋있는데. 오, 멋있다. 몽준이도 멋있다. 몽준이도 멋있다. 진짜 멋있네. <laughs> 지가 썼어. 몽준이 자기가 썼어. 멋있네.
칸.
근데 결국에는 어떤 요리를 하... 하나도 괜찮아.
스노크 괜찮고.
응. 같은 색으로 사?
응, 같은 색. 이거밖에 없을걸?
어.
아야야. 어떻게 따뜻하게 되는 거야?
나도 실제 써보진 않은데.
샀습니다.
안방만 그거, 응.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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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우리 보면 예뻐.
남자.
오늘 되게 예쁘지, 동아?
응.
몽우라. 어, 공주, 몽준아.
몽구나 삼촌이랑 뭐.
이거 몽준이 거.
몽준아, 이거 하나 받아.
몽준이 거예요. 이거 흰수 거.
감사합니다 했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희령이 거. 아, 이거 작다. 큰, 큰 거 줄게.
아니, 아니, 작은 거 괜찮아요.
시소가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희령이 거.
감사합니다. 어, 따뜻하다.
조림에.
이거는 몽우 건데.
뜯을 수 있어?
몽우 자는구나.
아, 너무 아빠랑 같이 먹.
이거 그냥 이거 시소만 들어간 거.
나 지금 먹어도 돼.
좀 찍어 먹어. 하나?
진짜 맛있다.
근데 원래 만들었을 때가 맛있었는데.
아, 진짜 따끈할 때? 아, 근데 진짜, 아, 진짜 맛있다.
거기 다, 닭껍질 넣었었거든.
오, 괜찮아?
진짜? 합격이야?
오빠 이거 좋아하지?
센스인데? 음.
합격이야?
아, 시소가 괜찮다, 들어가니까.
몽순이 줄게요.
만든 거야?
어.
어.
음.
응.
그죠?
음.
괜찮아?
맛있네.
괜찮아?
음.
음.
진짜 맛있다.
<laughs> 귀여워.
파, 파는 것 같은데, 진짜?
이제 파는 것보다 뭐, 음, 파는 것보다 맛있어.
아, 진짜?
응.
다행이다.
파는 거 이렇게 맛이 없, 맛있지 않거든.
다행이다.
응, 맞아, 맞아.
음.
이거 하나는 시소만 넣은 거야. 시소랑 참깨만 넣어도 맛있더라고.
맛있지?
음.
음, 진짜 맛있다.
시소 맛있더라.
간을 너무 잘하셨다.
음. 아, 이걸, 형 이걸 장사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괜찮은데요, 진짜?
<laughs>
다행이다, 맞아서.
이거 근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진짜로?
아, 정말?
아, 근데 그거 만들었을 때마다 먹었어야 되는데, 그치, 오빠? 닭껍질 바삭바삭할 때. 진짜 맛있었는데.
음.
어, 뭐 골라낸다.
우엉 좋아하지.
뭐 입맛에 안 맞는 게 있어요?
맛있지, 몽준아. 맛있지.
응.
어, 그 우엉 들어가서 시소랑 별로 안 좋아할까 했는데 잘 먹네.
음, 음, 괜찮아.
유아야, 유아야.
아, 오바자 지장을 먹어. 또, 또, 또.
귀여워. 아, 몽준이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그치? 형아 뽀뽀해줘. 형아 뽀뽀. 형아 뽀뽀. 아, 귀여워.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오늘은 집에 토마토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 재료로 토마토 피망 덮밥을 만들 거예요. 오빠 양파 좀 썰어주세요.
다, 한 개 다?
네.
음, 이상하게 들어갔어.
우와, 진짜 빨리 썼네. 내가 한 삼십 분 걸렸을 거야.
잘, 많이 잘 이해해?
음, 마음대로 해도 오빠가 먹고 싶은 크기만큼. 먹어봐. 아, 타바스코 있어야 되는데. 그냥 첫 입 먹어봐.
음. 이렇게만.
음, 뜨거울 것 같아.
음,
좀 싱겁지?
음, 음, 피망 맛있다.
그래?
음,
어, 다행이네. 나 피망 오빠 못 먹을까 봐 걱정했는데.
음, 맛있어, 맛있어.
파스타 면 해도 맛있을 것 같지?
음, 정말.
어, 누룽지 터졌다.
음! 피망 향 너무 좋아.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에,
링고 먹고 싶은 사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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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런 거 물어봐줘.
リンゴ食べたい人。
아이,
<laughs> 링고 다베르 있어.
아이, 아이,
너 맘마 먹어야 돼. 너 맘마 안 먹었잖아. 맘마 먹을 사람.
아이,
<laughs> 빨리 먹어. <laughs> 링고 먹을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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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링, 링고 먹고 싶어요? <laughs> 링고.
아이,
<laughs> 링고. 링고 다베타이토.
아이, 아이, 바,
하이.
아이.
<laughs> 링고.
<laughs>